안녕하세요. 중국 청바지 제작 전문 진뱅크어패럴을 소개합니다. 진뱅크어패럴은 십 년 이상 바지 오이엠을 전문으로 해온 중국 공장과 연계하여 샘플부터 생산, 통관까지 전 과정을 책임지고 진행합니다. 중국 바지 제작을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건 소통, 품질 이슈, 그리고 납기 지연입니다. 하지만 진뱅크어패럴은 실무자가 직접 기획에 참여 중국 현지 지사를 통해 전 공정을 실시간으로 관리합니다. 모든 일정은 정확하게 관리되며 브랜드의 일정에 맞춰 유연하게 대응 가능합니다. 주요 제작 품목도 다양하게 대응, 단순한 청바지뿐 아니라 트렌드에 맞는 다양한 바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브랜드의 콘셉트에 맞게 소재와 핏 조정이 가능하며 샘플도 빠르게 대응합니다. 중국 바지 제작은 원가 절감과 품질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시스템과 경험 있는 파트너 없이는 오히려 리스크만 커질 수 있습니다. 십 년 이상 경험을 가진 실무자와 함께하는 진뱅크어패럴은 샘플 제작부터 납품까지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입니다. 견적, 납기, 엠오큐 등 궁금한 점이 있다면 메시지 남겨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